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소식 알려주는 남자 스핸티비입니다. 드디어 국산 SLG 모바일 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기적의 펜디온인데요. 기적의 펜디온은 기존 SLG 게임들에 비해서 쉽고 편리하게 관리하며 즐길 수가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했던 게임인데요. 어떤 게임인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게임에 들어가면 창조의 신과 소멸의 신이 서로 싸우다가 소멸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되면 엔피씨가 어떻게 게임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매우 친절하게 알려주는데요. 하지만 이걸 하나하나 보고 있으면 또 굉장히 지루하거든요.
야, 니가 더 지루해.
그래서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게임은 기본적으로 SLG 장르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에스엘지는 시뮬레이션 게임의 약자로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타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영웅이라 불릴 수 있는 지휘관을 뽑아서 부대를 운영하고 채집이나 사냥을 통해 여러가지 게임에 필요한 재화를 획득할 수가 있으며 연구들을 통해 기술을 발전시키며 계속해서 강해지는 게임입니다. 기적의 펜디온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에스엘지의 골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시킨 나의 지휘관과 병력을 바탕으로 다른 길드들과 세계수 점령을 하기 위한 전쟁을 펼치며 서로 경쟁하며 성장하는 게임인데요. 여기까지만 보면 여타 SLG 게임과는 다를 게 하나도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와는 다른 기적의 펜디온만의 차별화된 점이 존재했는데요. 어떤 점이 차별화되었는지 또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몇 번째 간단하게 얘기하노.
첫 번째, 부대 운영. 기적의 펜디온은 부대를 구성할 때 지휘관 세 명과 일곱 명의 유닛으로 부대가 구성됩니다. 그래서 보통 SLG 게임들의 경우는 부대를 구성할 때 지휘관의 특성에 따라서만 부대를 구성하지만 기적의 펜디온의 경우는 지휘관과 함께 개성이 다양한 여러가지 유닛을 함께 성장시키고 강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조합을 펼치는 재미와 육성시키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전투 방식. 기적의 펜디온의 전투 방식은 여타 SLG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필드에서 전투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장으로를 클릭하시면 실제 어떻게 전투가 진행되고 있는지
그 프롤로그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로그를 살펴보면서 내 부대의 약점을 찾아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편리성. 기적의 펜디온의 가장 큰 장점을 꼽으라면 바로 편리성입니다. 여타 SLG 게임들을 플레이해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귀찮은 일을 너무 많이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 시간 맞춰 게임에 들어가서 연구나 건설, 병사 훈련, 그리고 채집과 사냥 등 정말 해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사실 SLG 게임이 길드원들과 함께 전략적인 요소를 생각하며 전쟁을 하기에는 정말 즐겁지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신경 쓰기에는 시간도 없고 귀찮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기적의 펜디온 같은 경우는 이 모든 것을 엔피씨가 대신해 줍니다. 왼쪽 하단에 엔피씨를 클릭하시고 위임 설정을 해주시면 혼자 이 모든 것을 다 해줍니다. 이는 접속을 종료해도 부대가 알아서 사냥하고 보상을 얻어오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게임에 매달릴 필요 없이 길드전이나 점령전과 같은 전쟁 컨텐츠가 벌어졌을 때만 신경 써서 게임을 하며 즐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치 귀찮은 건 엔피씨가 할 테니까 너는 게임만 즐겨라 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이 부분은 SLG 게임을 하는 유저 입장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과금성. 어떤 게임이든지 과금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기적의 펜디온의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혜자스러운 과금입니다. 보통 SLG 게임류의 경우는 어떤 지휘관을 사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기적의 펜디온도 마찬가지인데요. 어쨌든 그래서 에스엘지류의 게임들은 뽑기에 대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기적의 펜디온은 만 천 원에 백 회 소환 패키지를 주고 시작하기 때문에 초반부터 굉장히 쉽게 게임을 진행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컨텐츠. 이 외에도 미궁이나 월드보스, 군단 대전 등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기 때문에 게임의 즐길 거리는 충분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현재 기적의 펜디온은 세계수를 점령한 길드에 상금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총 상금 비용이 일억 이천만 원이나 되기 때문에 SLG 게임을 즐기는 동료가 있다면 함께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